이모티콘에 관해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이모티콘 들어봤죠? 한 번도 안 써봤어.
들어봤죠? 아, 안 들어보셨어요?
이거를 이렇게 입을 살짝 다문 상태로 사진을 촬영하세요.
왜 웃어? 왜 웃는 거지? <laughs>
<laughs> 약간 범죄자 같지는 않네요. <laughs> 오!
나야 이거?
<laughs> 얼굴 특징부터 바꿀 수 있는 거예요. 피부톤.
피부톤은 이거 내 피부톤이 맞는 것 같은데?
너무 밝은 것 같은데?
아, 그래?
<laughs> 아, 이 정도가 제일 약간 자연스러울 것 같아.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머리카락이 <laughs> 너무 핫해 지금. 흘러가야 될 것 같은 머리로 나왔어요.
근데 내 머리가 없는 걸? 그나마 오케이.
이거? 파마를 줄 수 없나?
너무 많은 걸 기대하는 것 같아, 우리가.
얼굴형을 찾는 거야. 이게 딱 봐봐.
나 잘 모르겠네, 내 얼굴형을.
아, 약간 얄쌍하게 길쭉한 느낌인데 이 정도?
오케이. 눈 난 쌍꺼풀이 없어.
좀
그리고 좀 작아.
<laughs> 그리고 눈썹.
<laughs>
눈썹 좀 보여줘봐.
눈썹, 눈썹. 요거. 아, 이거 좀 너무 스펙트럼이 너무 좁다.
좁아. 이 정도가 나을 것 같아. 코는 우원이가 또 엄청 높네. 이거?
근데 코가 입에 닿겠어. <laughs>
입술. 입술은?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
완성?
이거 저장 어떻게 하나요?
<laughs> 아, 이거 나 마음에 안 드는데? 아, 이거.
날래날래 찍으라고. <laughs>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그러면 나 이번에 머리 잘랐잖아.
머리는
어때?
아, 잘랐어? 야, 야!
근데 앞머리 있는 게 없는데? 앞머리 있으면 다 남자 머리인데?
잠깐만. 너가 만약에 남자였을 경우.
아, 오, 좋다. 좋다, 좋다.
뭐야?
왜 잘 어울려?
왜 잘 어울려?
나 솔직히 수염 있어도 예쁠 것 같잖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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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야, 이거 솔직히 형태는 내가 해야겠다.
재밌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객관적으로 봐줘야지.
어. 아, 미친놈아!
<laughs>
<laughs> 이건 아니지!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올.
줄여라, 빨리.
기본으로 하자.
아, 오, 나쁘지 않아.
눈.
눈.
눈이 동그랗네?
맞아. 난 전체적으로 동글이지. 모르. 눈.
야, 눈이 다 커!
그니까, 맞아, 이거. 아니, 눈 작을 수도 있는데.
왜 이렇게 다 커? 왜 이렇게 예뻐?
그니까.
너랑, 야, 여기까지.
나 눈꼬리가 어떻게 돼 있어?
슝.
그건 아이라인이잖아. 내 기본 눈꼬리 말이야.
이거 하자.
이거? 이게 마음에 들었어?
그냥 예쁜 걸로 하자.
아, 좋아, 좋아.
예쁜 걸로 하자. 눈썹은 근데 내가 제대로 골라줄게.
되게 민망하다. 남이 내 얼굴을 보고 있다니. 그것도 세세하게 하나하나 뜯어보면서.
야, 이거.
이건 너무 내려갔잖아.
이거.
아, 너무 두껍잖아. 이거는 어때?
내가 아까 전에 말했던 거잖아.
아, 이거야?
근데 너가 낫다고 했잖아.
아, 미안, 미안. 알았어, 알았어.
뿌잉!
자, 이제 속눈썹.
오케이, 오케이. 자, 속눈썹, 속눈썹.
속눈썹은 내가 또 컬링 빡시게 하고 왔지. 옆에서 뿅! 이렇게. 오케이. 코 하자. 난 근데 코가 살짝 긴 편이야.
기네.
응.
뭐? 오, 야, 이거 길다.
너무 길게. 아, 근데 비슷하네.
근데 비슷하잖아. 오, 비슷해.
비슷해.
아, 그럼 머리 한 번만 더 바꿔보면 안 될까?
어, 그래. 됐다?
이게 낫다. 응.
어, 야, 비슷하네.
오, 나 오늘 목폴라티 입었으니까 이걸 다운로드 좀 받을게.
오.
입히고 오늘 자켓도 입었으니까 자켓도 다운로드 좀 할게. 아, 상의는 하나밖에 못 입히는구나. 레이어드가 안 되는구나.
지금 일단은 다 만들긴 했는데.
응.
오, 이거 너야?
완전 난데? 아, 근데 생각보다 귀엽다. 그리고 멋있는데?
따라해봐, 따라해봐, 따라해봐. 몰리, 몰리. 저희 다 만들었어요.
내 얼굴을 만들어줘봐.
피부 딱 요 정도. 뭐라 해야 되지? 중단발?
응.
중단발에 앞머리가 없음. 좀,
이거?
요게 그나마
그나마. 근데 얘가 훨씬 선택지가 많다.
또
전 세계 사람들 머리가 좀 다 있는 것 같아.
헤어스타일, 흑은 아니고. 흑이네?
흑갈색이야, 흑갈색.
요 정도. 오케이.
<laughs> 섬세하다.
아이섀도우 뭐가 이렇게 많아?
근데 남자친구한테 시키면은 당황할 것 같긴 하다.
자, 얼굴.
얼굴형이 근데 사실 제일 중요해.
나이?
라인 가운데로 하면 돼. <laughs> 뭘.
아, 알았어. <laughs> 왜 예민해?
아, 이게 어렸을 때 우리 이 정도, 이게 엄마 느낌이네.
아, 그렇네. 아.
아, 이게 너가 웃으니까 너 얼굴 표정대로 되잖아.
그러니까.
정색하고 있어.
이거.
오, 비슷한 것 같아.
오케이, 완료.
놀래는 표정으로 할까, 우리? 하나, 하나, 둘, 셋.
<laughs> 왜 웃지?
피부. 아, 이것도 내가 봐줘야지.
자, 응.
딱이네, 이거야.
어.
피부는 어떻게 해드릴까요? 깨끗하게 해드릴까요? 깨끗한 피부가 되었습니다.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야, 욕하지 말라고.
알았어, 알았어. 자, 머리.
이걸로 가자.
이걸로 가자. 이게 제일 비슷해. 자, 눈썹.
내가 진짜 내 얼굴 중에서 제일 잘생긴 데가 눈썹이라고.
이거? 이거 괜찮은데?
이거? 닮았어?
이건데 좀 숱이 없었으면 좋겠어.
어.
끝에가 좀 비었으면 좋겠는데.
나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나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야, 제일 잘생긴 부분이 했잖아.
그냥 이렇게 잘생긴 눈썹을 만들어줬고요.
네. 잘생겼어요.
네네네, 알겠고요. 아, 쌍꺼풀이 있으시네요.
아, 나 속상 있어요, 속상. 내가 눈에 힘을 주잖아? 그러면은, 봐봐.
아휴.
이렇게 돼.
진짜 뒤에서 탁 치면 눈알 나올 것 같아. 그래도 나름 눈이 또렷한 편이야.
어우, 그렇지.
눈이 이건 너무 커. 그러니까 이거 할게.
잠깐만, 잠깐만. 내가 키울게, 내가 키울게.
아니야, 아니야. 키우지 마!
어, 그래? 이거 아니야?
키우지 마! 어.
어째?
그래. 이걸로 하자. 아, 이거 쉐입.
아, 이제 얼굴 모양이네.
이건데?
어? 이거야? 내가 이렇게 생겼어?
이건데? 완전 이거다.
이거라고? 야, 내가 이렇게 각졌어?
완전 이거다. 아니, 너무 각진 건 아닌데 여기가 뾰족하거든?
어. 응.
근데 옆에 무언가가 있어.
무언가 있다고?
심술보인가? <laughs> 자, 입은 자, 아, 좀 떨어져 주세요.
<laughs> 음. 음.
<laughs>
음. <laughs>
미쳐.
아, 이 정도 만족이야.
이 정도인데 지금 너무 생기가 없으니까 이 정도?
응. 이 정도?
이 정도 괜찮지?
이 정도, 이 정도.
다 만들었습니다.
두 개의 이모지를 이제 비교해 봤습니다.
일단 갤럭시는 그냥 너무 이 선택지가 너무 좁고 솔직히 이거 약간 좀 닮았습니까?
맞아. 근데 장점은 난 그건 것 같아. 얘를 만들어둔 다음에 그러니까 표정을 지어서 그 사진을 찍어서 보낼 수가 있어.
근데 오히려 이모티콘으로 활용을 할 수 있어서 그게 더 장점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연인 사이야. 연인 사이에 막 미모티콘 만들어 달라고 서로 서로 막 이렇게 말하잖아. 그럼 꼭 여자친구 거는 이걸로 하세요.
왜?
아니, 아이폰은 뭔가 설정될 게 너무 많아.
아, 장점은 너 간단해서 편리하다.
하나도.
단점도 편리해서 심플하다.
어, 뭐가 없어.
<laughs> 선택지가 없다. 해봤던 소감은 가까운 사람인데도 그냥 지내잖아.
아, 맞아.
근데 이렇게 하나하나씩 얘기하면서 하니까 그 사람이 뭔가 어떻게 생겼구나.
어.
약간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생각해볼 수 있는? 뭔가 가족들이랑 해봐도 되게 의미 있을 것 같아.
이러면서. 어.
응.
끝.
끝.